예, 안녕하십니까. 이임우TV의 이임우입니다. 오늘은 여기 덕계에 있는, 예, 뒷고기 집인데 아주, 다 직원들이 이렇게 구워주고, 아주 뭐, 그 시스템이 아주 그냥 너무 사람들, 손님들 편하게 이렇게, 아주 잘 먹도록 이렇게 해서 해주는데, 네. 이래서 오늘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건배! 니 완샷 묻잖아.
이거 반장이었습니다.
니,
원래 따라 드실 때.
그렇죠. 야, 여기 이래가지고,
그럼요.
이거를 요렇게 뭐 아마, 이렇게 싸서,
그래가,
어우,
봐보세요. 그래, 4월 1일 날, 5월 4일 날 한꺼번에 다 땄다 아닙니까, 이번에. 그래요. 요, 한꺼번에 다 땄다.
야, 이 대단하다, 야. 국가 자격증을 그렇게, 응?
한꺼번에 다 땄다 아닙니까?
음,
하나만 시켰어요. 두 개인데. 아, 그러면 나는 됐어요.
이렇게, 분명히
그럼 봤지야. 포크레인 이제 하나 산다 아닙니까?
우리 여 앞에 있는 친구는 그 유카라는, 예, 우리나라의 그 렌트카, 예, 사업을 하고 있는데, 뭐, 전국에서는 아주 아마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뭐, 응? 그런 그 큰, 예, 렌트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아마 네이버에 유카라고 치면 아마 나올 겁니다. 전국에 그 다 매장이 다 있고, 예, 거기에, 예, 사장인데 아주 사업을 크게 해서 하는데, 요번에는 또 택시 사업을 또 한다고.
공장비에.
중장비도 하고 또 택시도 하잖아, 또. 뭐 택시를 한 먹에 뭐 한
얼마한테 통하세요?
500대를 뭐 구입해가지고 막 해서 한다고 지금 뭐 엄청 준비를 하고, 오늘 바쁜 친구인데 오늘, 저한테 와서 이래 또 소주를 한 잔, 예, 사준다고 이래 와서 이래 먹고 있습니다. 인사해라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신기해.
아, 그냥 이래 하면 안녕하세요. 하면 된다. <laughs> 오케이. 자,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, 건배!
이상
그거 합니다.
아주 시원하게 제가 마시는 걸 보시고, 예, 좀 더위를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
우리 처음에 다 그래 했거든. 15년 전이 아니고, 오기는 15년 전이 마지막이고, 자주 올 때는 20년 전이네. 저 상권이 완전히 이마트 쪽으로 다 넘어가 버네.
오호, 오호, 아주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.